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어, 수요일이고요. 물 때는 샘물입니다. 어, 오늘은 배가 아홉 척 정도 들어왔는데 어, 대신 조기가 오늘 삼천이백 상자 어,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. 조기가 거의 한 삼천이백, 삼천삼백 상자 정도 되는데 어, 그래도 지금 오늘 조기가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고 어, 그래서 조기 상태들 한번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유자망이 여덟 척, 자망이 한 척, 총 아홉 척의 배가 위판 접수되었습니다. 오늘도 안강망은 한 척도 보이지 않고요. 어, 유자망과 자망과 두, 두 종류의 배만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. 어, 먼저 이제 자망 한 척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오늘 자망배에는 이렇게 꽃게, 이 숫꽃게 있고요. 그리고 암꽃게도 어, 소량 보이네요. 어, 꽃게가 조금 나와 있고, 그리고 민어, 민어도 아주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서대 한 마리, 그리고 병어, 병어들 보이고요. 음, 덕자도 어, 소량 보이네요. 그리고 이쪽도 다 병어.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다 자, 유자망 배인데요. 어, 유자망 배는 오늘 조기를 아주 많이 잡으셨어요. 조기가 오늘 총 삼천이백칠십구 상자, 어, 좀 많이 들어와 있죠. 어, 조기가 오랜만에 이렇게 또 물량이 많이 터졌고, 어, 지금 올해 들어서는 처음으로 이렇게 삼천 상자 이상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보면 곳곳에 이제 뭐 갈치, 눈볼대 오징어 이렇게 조금 보이고요. 어, 잡어는 거의 뭐 갈치와 오징어 조금 있습니다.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오늘은 잡어가 한 사백 상자 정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나머지는 다 참조기입니다. 목포 참조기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고, 어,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이제 저희 뭐 중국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좀 계셔요. 어, 사실 목포에서는 이제 목포 참조기가 아니고 다른 뭐 중국산 부세조기라든지 이런 거 참 냉동이 아니고는 보기가 힘듭니다. 어, 거의 냉동 같은 경우에는, 냉동 부세조기 같은 경우에는 중국산이 많아요. 어, 왜냐면 이제 중국에서는 부세조기를 이제 양식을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부세조기가, 부세조기도 참 귀해요. 목포에서는. 어, 목포에서 부세조기가 나오는 것들도 뭐 거의 다 이제 중국에서 다 사들이더라고요. 이제 비싼 값에 사들여 가지고 이제 중국 사람들도 양식이 아니라 이제 자연산 이렇게 부세조기를 드시려고 어, 많이 중국으로 거의 수출하고, 부세조기는 국내에서는 거의 사실 보기가 힘듭니다.
조기 같은 경우에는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잔조기부터 뭐 소소깡치, 소깡치, 깡치, 백팔십 미, 백육십 미, 백사십 미, 백이십 미, 백 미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요. 어, 사이즈별로 거의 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날까요? 그 정도 차이 납니다. 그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밖에 차이 나지 않지만은, 어, 그 일 센티미터 차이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요. 어, 마리수도 상자당 마리수도 좀 차이가 나고, 저희가 지금 준비하는 것 중에 제일 작은 거는 거의 뭐 깡치 정도인데요. 어, 요거는 뭐 백 미보다 더, 더 큰 사이즈네요. 백 미보다 더 큰 사이즈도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데, 어, 백 미보다 더 큰 사이즈는 뭐 칠십오 미, 오십 미 정도 되겠고, 어, 지금은 거의 없습니다. 어, 아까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, 어, 깡치가 거의 저희가 제일 작은 거로 준비하는데, 그거보다 더 작은 것들도 뭐 소소깡치, 소깡치, 뭐 잔조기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뭐 소깡치, 깡치보다 더 작으면은 사실 좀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가정에서 쓰시기가, 드시기가, 어, 암만 저렴해도 너무 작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가 좀 걱정되더라고요. 이제 보통 이제 홈쇼핑에서 많이 나오는 사이즈가 깡치 정도 사이즈인데, 어, 깡치보다 좀 작거나 깡치 정도 사이즈인데 홈쇼핑에서는 상당히 좀 가격이 높죠. 어, 저희는 이제 목포에서 이제 바로 이제 저희가 수매해 가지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홈쇼핑보다는, 어, 좀 더 저렴하고, 어, 좀, 좀 더 신선한 생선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깡치 사이즈 정도는 저희가 뭐 항상 소개시켜 드리다시피 한 상자에 한 이백 마리 정도, 백구십에서 이백 마리 정도 들어 있고요. 어, 그 위에 뭐 백팔십 미 있고 백육십 미, 백이십, 백사십 미, 백이십 미 이렇게 있는데, 백팔십 미하고 백육십 미까지는 마리수가 정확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제 사이즈 편차가 있다 보니까 이제, 어, 뭐 백육십 미 같은 경우도 조금 몇 마리 덜 들었을 때도 있더라고요. 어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그 위에 뭐 백사십 미부터는 거의 뭐 백사십 미 상자에, 한 상자에는 백사십 마리, 백이십 미는 백이십 마리, 백 미는 백 마리 이렇게 딱 들어있더라고요. 어, 그렇게 들어있으니까 혹시 백육십 미 저희한테 구매하셔가지고 몇 마리 좀 적다 하시는 분들은, 어, 그만큼 오늘은, 어, 백육십 미가 사이즈가 좀 좋게 당겼구나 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백삼십, 백육십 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구십에서 백, 백 그램 정도 이렇게 나가는데, 백 그램짜리가 이제 많이 당기다 보면은 마리수가 좀 적을 수도 있겠죠. 어, 그런 거 조금, 어, 유념해 주시고, 음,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진짜 조기가 많이 나왔는데요. 어, 이렇게 조기들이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, 저희도 이제 준비할 때 가격도 좀, 좀, 좀 더 저렴하게 어, 좋은 상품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여러분들에게도 어, 더 좋은 상품을 좀 더 좋은 상, 좋은 가격에 좀 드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조기가 많이 들어와서 어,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이제 다음 주까지 이제 추석 전에 이제 대목 전에 어, 택배가 되고요. 어, 그 다음 주 구월 둘째 주부터는 이제 택배가 또 되지 않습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음 주까지는 모든 이제 생선들을 좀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어, 지금 준비하셔서 어, 주위 분들하고 나눠 드시기도 하고 같이 이제 또 가족들 오시면 같이 또 드시기도 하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지금이 그래도 이제 지금 음, 대목 이제 추석을 앞두고 가격이 아직 뭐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. 가격이 지금 좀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어, 지금 준비해 드시는 게 어, 뭐 추석 때 쓰실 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추석 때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. 어, 근데 올해는 그렇게 많이 어, 가격이 상승이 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올해 전체적으로 뭐 경기가 어렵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생각하셔가지고 이제 소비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어, 이쪽도 뭐 마찬가지로 이제 거기에 맞춰서 또 여기는 경매다 보니까 가격이 공산품처럼 확 뛰지가 않아요. 이제 뭐 잘 안 팔리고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죠. 그러다 보니까 좀 저렴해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많이 뭐 선물하실 분들은 좀 큰 사이즈를 많이 찾으시는데 어, 백 밀리미터짜리 뭐 많이 선호하시고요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좀 연락 주셔가지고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은 백 밀리미터짜리도 저희가 뭐 반 상자, 한 상자씩 이렇게 준비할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그 이외에 뭐 백이십 밀리미터, 백사십 밀리미터 어, 들도 이렇게 저희가 미리 연락만 주시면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보통 백육십 밀리미터와 깡치를 이렇게 준비하니까요. 어, 그렇게 뭐 필요하신 분들은 어, 뭐 사이즈 정해서, 정하셔서 어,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따로 준비를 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어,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어, 오늘도 항상 건강 챙기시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